아니 이거 정지 풀리기 전에 부캐가 본캐를 넘어서버렸어. 이것도 다이아몬드 3이거든요? 근데 이게 14일 정지라 5일 남았거든. 이게 5일 만에 넘어버릴 것 같은. 그치? 아, 늦게 봤다. 아니 사람이 눈치가 없어. 니가 가라고. 나 이렐이랑 안함.
겐트기 흉자요. 징크스가
해줘? 원해? 원해요? <laughs> 아니 그니까 이렐리아라 이거 막상 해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아니 저 새끼 징크스 할 줄 안다더니 아 이거 수코 존나 하네. 인벤에 박제 좀 했어야 됐는데 저런 친구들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꼴까분 씨.
일단 우리 팀원한테.
이렐리아가 제일 무섭다는 오스택. 에 씨발. 아, 야, 아니 이렐리아 근접 챔프 치고 너무 사거리가 길어.
퍼스트 블러드.
족반인 두 명만 있어도 방송한다고 보지 않으면 개지랄하는데 9명 있는 롤은 안 해도 되나요?
오케이, 전멸 썼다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가 막힌 플레이. 이렐리아 일단 노전멸. 메모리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발 하짜네 확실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처치되었습니다.
잠깐만. 아, 이걸 못 피하네.
사소해 사소.
인정. 사소해 사소해. 바이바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헤카림 진짜 기가 막힌데 그냥? 아, 떨어진다고! 빠세! 오케이. 으시스트 기가 막혔고 나도 간다리. 간다리 간다리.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케이. 아, 크스 죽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이바이.
이거 먹으러? 안 들어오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한번 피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호!
안심 스티커 메이커, 안심 스티커 메이커, 어떤 미드든 이렇게 클 수 있음.
가자, 가자. 도와줘야 돼, 이거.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씨발. 이렇게 하면 어떡함. 나 그거 궁 썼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방금 그 갈갈이로 브르릉 해가지고 그 CC 넣을 생각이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왜 그래? 얼음 직원 날려주고? 아니, 이거는 얼음 직원, 아니, 궁, 알리궁 쓸 필요가 없었네. 우왕! 나도 변신!
적을
오케이. 좋았다리. 돌아가!
제압되었습니다.
그거 해버렸네? 뒤져! 어? 얼음 직원. 개새끼야! 개새끼야! 캐리. 아, 뭐야! 나는 왜 안 돼, 그거 조냐 도는 거. 이거 아니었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Q 쓰면서? 캐리.
승리!
아, 에이버는 좀 싫은데? 저거 가락이 슈퍼 캐리 해주는 정글이라 가지고 이게 bottom 터지면 대처가 안 된단 말이야. 와, 진짜 원딜을 얼마나 캐리 시킬라고. 아, 조합 너무 역한데? 모든 거를 파괴시키는 레이저를 보여줘야 되겠구만. 세팅? 그딴 거 필요 없다. 다 지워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야, 기가 막힌데? Q 쏘는 게?
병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손바닥 아니라고 이 자식아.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씨발 이건 선 넘네. 찍. 아 이거 신경론에 의해서 방금 기분 나빠서 못 맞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귀찮게 하네. 뭐 이렇게 케어를 잘해줘 아까부터. 응? 아니 뭔 얘가 다이브를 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오바잖아. 어 나이스! 나이스 세라핀.
적이 미쳐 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얼마나 척키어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도 문제 있어. 까불어 씨발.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얘들 뭐하냐 씨발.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심지어 방관진이었네.
적 더블 킬.
나이스 1000원!
제압되었습니다.
아 드디어 먹었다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어지럽네 애들 게임 안하고.
더블
아 진짜 왜 그렇게 할까? 아 궁 있으면 좀 빨리 좀 쓰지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되겠다. 이거는 어떻게 내가 캐리를 해줄 수 없는 수준까지 와버렸네 얘네는. 아 씨발 루시안 존나 부럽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젠장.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나이스! 야, 이거 해야 되는데, 싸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이기면 12,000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캐리. 아, 아이고, 힘들어. 진짜 이거는 빅토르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어.
존나 잘하네.
오우! 이게 가락이들이 깝쳐봤자지.
이 새끼 챌린저임. 존나 멋있게 내가 포기하는 것을 포기해라 라고 해주세요.
내가 포기하는 것을 포기해라. 마다마다!